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네, 제 채널에 댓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십 개월 전에 올리셨던 오픈 메인넷 시기 분석 때 모든 건 분석하고 이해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번에 코인 업계가 불장이 왔고 내년에 호재도 많은 만큼 한 번 더 시기 분석 영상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 분이 댓글을 주셨고요. 그래서 그때 십 개월 전에 영상으로 가보면 어, 이 영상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었고 오픈 메인넷 기간을 분석을 해보고 뭐 예측해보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제 기억이 맞다면 이 영상을 올렸던 가장 중요한 핵심 이유가 있었는데요. 당시 오픈 mainnet이 이천이십이 년 연말이나 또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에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이 루머가 커뮤니티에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 생각과는 좀 더 다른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관점으로도 이것을 지켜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작년 영상도 잠시 요점 정리를 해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픈 메인넷 관련 소식은 코어팀에서 그 어떤 공개 회의도 하지 않고요. 아마 메가모더선에서도 절대 모르는 부분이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오로지 코어팀, 그것도 핵심 인원들만 생각을 하고 의논을 하는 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미 코어팀의 청디아오가 이 모도와의 미팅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오픈 메인넷 날짜를 로드맵에 언급하지 않고 또 미리 커뮤니티에 알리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 시장의 변화와 내부적 사정으로 언제든 이 날짜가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키지 못할 약속을 미리 언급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라고 이미 코어팀이 못을 박았기 때문에 정말 모든 요소들이 확실해지지 않으면 오픈 mainnet의 발표를 미리 하지는 않는다, 이제 이런 부분이고요. 즉 코어팀이 앞으로 뭐 삼 개월 후 오픈 메인넷, 육 개월 후 오픈 메인넷 이런 식으로 날짜를 대충적으로 잡아놓고 디데이 카운트다운을 시작을 하면서 그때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open mainnet으로 전환한다, 이런 방식으로 어, 프로젝트를 이끌어 가지는 않습니다. 대신 파이 코어팀은 자체적으로 뭐 내부 회의는 할 수 있겠죠. 삼월 십사일까지 뭐 일 차 목표를 잡고 open mainnet을 준비를 하다가 시간이 너무 촉박해지면 예를 들어서 뭐 kyc 알고리즘의 문제가 발생이 되었다거나 하면은 어, 내부적으로 그 이 차 타깃인 유월 이십팔일을 타깃으로 잡고 또 준비를 해보고 이런 타임라인 방식을 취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제가 얼마 전에 유출 자료로 보여드렸던 타임라인에 이런 데드라인이 존재를 하고요. 이런 자료들이 왜 일반 pioneer들에게 유출이 되지 않는지, 공개가 되지 않는지 그 이유도 말씀을 드려왔었지만, 이런 데드라인은 지킬 수 없는 확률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코어팀의 개발 성격을 보면 이렇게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부분은 pioneer들에게 디테일한 부분을 모두 공개하지 않는 그런 코어팀의 개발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어팀의 특성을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작년 십이월 달에서 저는 제 영상에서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적어도 총 일곱 가지 정도는 그 정도의 요소를 보고 이런 요소가 균형 잡히게 만족이 될 수 있을 때 open mainnet으로 진행이 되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중 케이와이씨와 이 생태계, 커뮤니티 성숙도 이 두 가지는 코어팀이 항상 말해왔던, 즉 오픈 mainnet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케이와이씨를 보시면요, 수치적으로는 항상 이 두 배의 공식이 따라왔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육십만 명이 케이와이씨를 통과를 했다면 migration은 그 절반 정도인 약 백삼십만 명이 migration을 받았거나 또 사백만 명의 케이와이씨가 통과가 되었다면 이백만 명의 migration의 수치를 가져왔었고, 또 마지막으로 코어팀 업데이트가 어, 약 오백칠십만 명이 kyc 통과를 하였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는데요. 하지만 그 발표 시기는 좀 지난 시기였고요. 지금 업데이트 상황으로 봐서는 최소 육백만 명 이상 케이와이씨를 통과했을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어, 그리고 현재 migration 상황을 보면 약 삼백오십만 명의 migration 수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활성 채굴자 수치를 보면요, 뭐 작년에는 삼천오백만 명, 현재는 사천칠백만 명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오픈 mainnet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런 인원들을 다 기다릴 필요도 기다릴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중 대부분의 사람들이 몇 번 채굴 버튼만 누르고 지금 더 이상 접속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것이고요. 어, 체크리스트를 진행시키지 않았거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분들, 또 파이 브라우저를 다운로드하지 않은 분들도 이 중에 정말 많이 속해 있기 때문에 실제 바로 케이와이씨를 통과할 수 있는 인원은 이 활성 채굴자 수에서 어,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그분들도 언제는 체크리스트를 진행을 하고 뭐 파이 브라우저를 다운받으면 다시 통과가 가능하겠지만, 어, 그래서 코어팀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뻔해 보이는 홍보를 어, 파이 앱 전면에다가 내세워서 계속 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것은 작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제 관점은 아직도 동일한데요. 당장 통과될 수 있는 인원들이 약 칠백만 명이든 천만 명이든 이 인원들이 대부분이 통과가 되기 시작한다면 오픈 mainnet으로 언제든 전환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mainnet이 시작이 되어도 똑같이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은 현재처럼 계속 지속이 될 것입니다. 오픈 mainnet이 되어도 신규 가입자들은 계속 들어올 것이고, 아까 말씀드린 사천칠백만 명 유저 중 파이 생태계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가 이제 부랴부랴 체크리스트를 진행시키고 뭐 파이 브라우저를 다운로드 받고 케이와이씨를 받으러 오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픈 mainnet을 이제 언급을 하실 때 현재 뭐 삼백오십만 명이 migration을 받았는데 아직 사천칠백만 명, 오천만 명이 채굴 중이니 어, 앞으로 더 몇 년, 몇십 년이 더 걸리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신 이 kyc 알고리즘, migration 알고리즘이 개선이 되면 수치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지금 당장 케이와이씨가 준비된 인원들만 거의 통과가 되어도 언제든 오픈 mainnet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 얘기는 kyc 알고리즘의 완성도가 현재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케이와이씨를 통과시키고 migration을 현재 시키는 과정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매끄럽게 진행이 되었느냐라고 한번 되물어 본다면은 일단 이 두 가지가 올해 다 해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작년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어, 저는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케이와이씨와 migration의 큰 속도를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했으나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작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그래서 올해 제가 유출 자료를 보여드렸지만 케이와이씨의 여러 뭐 버그 문제, 예상치 못한 일들로 이 신청서가 대량으로 stuck되는 문제 등등이 있었고, 또 올해 말까지 솔루션을 제시하는 쪽으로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일단은 어 먼저 해결이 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일단 코어팀에서 이런 어 아주 중요한 문제를 떠안고 오픈 mainnet으로 미리 전환을 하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픈 mainnet 시기를 예측하실 때 이 부분을 크게 고려하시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결국 이 오백만, 칠백만 kyc 통과 이런 부분은 kyc 알고리즘이 발전하면 급속도로 따라서 성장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수치적 부분보다는 현재는 개발 사항을 먼저 체크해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다행히 이것은 지난 영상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지만 현재 코어팀의 업데이트를 보면 올해 사 분기부터는 조금씩 솔루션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분명 좀 더 높은 희망을 가지고 이 부분을 지금 지켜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시기적으로 보았을 때 과연 내년 삼월 십사일, 즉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우리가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이 타깃이 될 수 있을까? 그러기엔 너무 타이트한 거 아닌가라는 느낌은 조금 있습니다. 올해 십이월 말에 검증자 평판도 업그레이드를 완성시키는 것이 목표이고, 또 십이월 말부터 총 예를 들어서 약 육십육 퍼센트 고착된 또는 다른 이유로 이렇게 고착된 신청서들이 재검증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이고요. 또 그 통과된 제출서는 migration을 기다려야 할 것이고, 또 현재 migration의 속도를 보았을 때는 내년 삼월까지 어느 정도의 결과값을 낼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생태계와 커뮤니티 성숙도 이제 문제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애매한 부분이자 좀 추상적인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많은 커뮤니티 개발자들이나 인플루언서들이 코어팀에게 어, 좀 지속적으로 이 부분을 좀 더 객관적으로 수치화해달라는 그 부탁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의 이 커뮤니티 아니면 생태계의 성숙도를 원하는 것인지 대략적으로 우리들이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이제 마련해 달라라는 것인데요. 만약 개발팀이 이 로드맵 버전 이에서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우리에게 힌트를 줄 수 있다면, 어떤 지표를 보여줄 수 있다면 우리도 좀 더 명확한 이 진척도를 확인해 볼 수 있겠죠. 현재 커뮤니티, 뭐 어떤 개발자나 인플루언서의 이 분위기를 좀 더 전달을 해드리자면은 생태계의 이 성숙도나 이 커뮤니티의 성숙도는 이제는 이 정도 발전해 왔으면 어느 정도 최소 만족할 수 있는 그 라인에 도달한 것이 아닌가, 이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즉 다른 요소들이 완성이 되었을 때는 코어팀도 만족을 하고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에 도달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얘기들을 커뮤니티 개발자들도 하고 있고요. 이미 폐쇄형 넷에서도 수많은 거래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을 코어팀도 인지를 하고 있고요. 이 커뮤니티 앱 개발에 있어서 또 너무 오랜 기간 폐쇄형 mainnet에 머물러 있으면 오히려 생태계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후퇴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음을 또 코어팀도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생태계 라인 부분은 코어팀에서 요구하는 최소 라인에 거의 근접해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파이 개발자 유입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작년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었고, 어떤 개발자 유입을 시키기 위한 ambassador 프로젝트라든지 어떤 인큐베이터 프로젝트는 어, 시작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완성도가 훨씬 떨어진 시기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개발자 부분은 뭐 코어팀, 커뮤니티 모두에게 필요한 부분인데요. 코어팀에서도 개발자가 항상 부족했었고 mainnet 생태계를 확장시키는 데 있어서 개발자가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업계에서 블록체인 관련 개발자는 수요는 항상 많지만 공급은 항상 부족했고, 또 파이코어 팀은 아이씨오를 받지 않고 시작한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파이코어 팀이 어떤 넉넉한 인력을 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이런 유의미한 커뮤니티 프로젝트를 이끌어 갈 수 있는 실개발자들의 현황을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하겠죠. 다행히 코어팀의 전체 규모가 현재는 약 오십 명까지도 증가했다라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고, 물론 이 중 모든 코어팀 멤버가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현재 커뮤니티 개발자를 더 유입시키기 위해서 ambassador 프로그램을 올해는 진행시키고 있죠. 그리고 올해 진행 중인 이 십이 주로 구성된 인큐베이터 프로그램을 지속을 시켜서 현재 있는 이 커뮤니티 개발자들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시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코어팀의 노력들이 있어서인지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는 어, 커뮤니티 개발자들도 조금씩 더 적극적으로 지금 개발에 참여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더 업그레이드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코인 시장 분위기를 보면요, 작년 예상에는 일단 호재보단 악재가 더 많았던 시즌이었습니다. 그리고 코어팀도 이 약세장에 폐쇄형 mainnet 기간을 두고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것은 오히려 우리 프로젝트에게 이로운 부분이다라는 것을 인터뷰를 통해서 어필을 했었고, crypto 시장에 명확한 규제 방안이 먼저 제시가 되어야 파이 프로젝트도 그 규제에 맞춰서 방향성을 쉽게 잡을 수 있다, 이제 이런 언급을 했었죠. 그리고 가장 큰 이제 규제 이슈 문제가 바로 이 에스이씨와 리플의 소송이었고, 현재는 이 리플과 여러 crypto 프로젝트들에게 우호적인 방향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현재의 분위기는 너무 좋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런 리플 소송 문제뿐만이 아니라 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문제도 지금 지속적으로 progress를 만들어가고 있고, 뭐 이더리움, 심지어 리플까지 이티에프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을 정도로 어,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뭐 블랙락이 비트코인 및 블록체인에 대한 스탠스를 바꾼 한 해일 뿐만이 아니고 이 피델리티조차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리포를 내놓은 만큼 이제는 확실히 기관들이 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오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는 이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 이천이십사 년 후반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반에 반감기로 인한 큰 상승이 일어나는 것이 기존 패턴의 분석일 수는 있는데요. 현재는 복합적인 호재 재료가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사실 언제 전체적인 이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뭐 이상하지 않는 불장 초입 단계인 것은 분명 맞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을 보았을 때는 질문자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코어팀도 이 내년에 대비해서 흐름을 무조건 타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약세장에 열심히 개발에 집중을 했으면 불장에는 그 결과를 봐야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작년 말의 예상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아니면 이천이십삼 년 연말에 오픈 mainnet을 예상을 하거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다시 보자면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 케이와이씨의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힘든 한 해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올해는 오픈 mainnet이 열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로드맵 버전 이가 올해 연말에 나온다라고 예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픈 mainnet 날짜는 이 버전 이에서 언급하지 않을 것이고 대신 open mainnet과 연관된 프로젝트들, 그 앱 관련에 대해서 좀 더 기술적으로 뭐 힌트를 주거나 언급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고려를 했을 때는 작년 연말에 예상을 했던 시기보다 몇 단계 더 뒤로 물릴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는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로 생각을 해보았다면 현재 스탠스로 보았을 때는 이천이십사 년 뭐 유월이나 이천이십사 년 연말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타임라인은 좀 더 크게 가져가시고 좀 더 느긋하게 바라보실 때 좀 기다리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고요. 네, 그리고 현재 말씀드리는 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분석일 뿐이고 뭐 이 또한 여러 가지 이유로 충분히 틀릴 수도 있고 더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아, 그래도 한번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